그래서 제투이 할 거예요. Let's go! 아! 사람 엄청 많다. 리저브에 총소리 엄청 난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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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없어? 아, 스태미나 관리해야 되는데? 어, 스나! 우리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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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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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유탄? 피스. 이거 이 층 안 올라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이 층에 유저 있을 것 같아. 우리가 지금 너무 늦어가지고 이 층 가는 건 너무 리스크가 커. 지하부터. 어! 아, 이거 유탄 들고 다닌다. 이거 유탄인데? 아, 설마 설마 그러겠어? 무섭다. 저 뭐야? 레이더야? 아, 일로 가는 거 너무 리스크가 커. 올라가자. 온다. 아, 제발 총 좀 주세요, 제발.
Run.
왔다.
Peace. 잠깐만, 탄창. 이거 버리죠. 탄 뭐예요? 티타. 오케이. 여분탄. 개 좋아. 유저야? Scav 같은데? 브레이킹 거는 거 봐. <laughs> Scav 분대요. 어, 괜찮아. 가만있어. 모르핀 빨자. 아니야, 모르핀 말고 프로피타를 빨자. 어! 아, 나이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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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갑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씨. 어, 잠깐만. 얘 이게 이게 낫지? 갑, 아, 갑바 다 까였네. 칼도 먹자. 바로? 아, 바로 에이원 아니야? 피스타에 낫겠죠. 잠깐만, 이거 올라가자. 왼쪽으로 올라가서 여기서 어? 중앙. 아, 아, 없나? 불안호. 오케이. 이게 없어? 엠 칠백 벌집. 아, 옛날이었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엠 칠백? 엠 칠백 탄창만 챙기죠.
잠깐만. 여기다 두지 말고 여기다 더 봐. 탄이 더 있는 것 같거든요? 없네? 와, 이거 어디야? 지하인가? 지하 같죠? 어, 지하 맞는 것 같은데? 삽탄하고 가자. 이거 싸워서 이기려면 삽탄해야 돼요. 아, 위에 갔다고요? 서버실이 나한테 이렇게 안 들릴걸요. 나 헤드셋 없어. 올라와봐. 침착하자. 비피? 비티 먹어봤자 지금 총이 이거라. 지상인다? 지상인 것 같은데? 지하 아닌 것 같은데? 어, 시체. 어, 이거 내가 죽인 게 아닌데? 내가 죽였나? 맞춰가지고. 열렸어. 누가 왔다 갔네. 엠피 일오삼. 안 먹어요? 하... 이거 머리동이에요? 나 잠깐만, 나 쟤 먹었나? 번개같이 먹긴 했나? 아, 오케이. 꼬리동 아니야? 꼬리동 같은데? 총소리 엄청나잖아요. 힐템 다 오케이.
배터리 치료? 아, 감사합니다. 어? 다 치료됐고. 위에 조심. 있다. 아! 핵신고 너무하다고? 핵이랑 같이 게임하는 거 아니야? 신고해야지. 뭐야 얘? Scav? 티엑스 바로? Yes! Baby! 이거지. 솔로보이? 잠깐만, 다, 닫아놓자. 왜 안 닫아져? 뭐야? 안 닫혀요? 이건? 아씨. 불에! 어, 나. 어쩔 수 없어. 누군간 희생을 해야 돼. 떡상을 하려면, 그죠? 단지 이번 차례는 내가 아닐 뿐.
위에 하나 더 있나? 아니 얘네 도대체 누구랑 싸우고 있었던 거야? 얘네가 싸우고 있었던 얘들 아니에요? 어? 보스 파티? 왜? 보스 파티네! 르살라! 어, 어, 잠깐만. 씨엠에스 타임. 아, 글루와 르샬라인 줄. 죄송. 글루와. 글루건, 오케이. 아니, 이거 되나? 너무 리스크 크지 않을까요? 뒤질 것 같은데, 먹다가? 아무리 봐도 뒤지기 딱 좋아. 아, 이거 맞나? 일단 알피케이 착한 친구 거니까 보험 해줄게요. 이거 딱, 딱 봐도 비티잖아, 그지? 어, 비에스야? 잠깐만, 나 아까 탄창 버렸는데? 아니, 구랩이 비에스를 쓴다고? 아, 비피. 아. 첫 탄, 첫 번째 탄창만. 고수네. 이미, 이미 고수네요. 그죠? 어, 야! 눌렀어! 간다! 아, 히트. 아, 들어갔어요. 옥상 한번 올라가서 옥상도 마저 체크해주고. 얘네 옥상 안 왔네요? 먹으러 가보자. 아, 나 이거 될지 안 될지 모르겠다. 이거 솔직히 안 될 것 같아. 근데 이걸 안 먹고 백이냐고, 그죠? 이거 안 먹으면 씨랙이 아니야. 그죠? 아, 뭐야? Hi! <laughs> 어, 뭐야 너! 아, 이 친구가 리드하는 파티였어? 아, 이 친구가 리더였어? 골 때리네? 일단은 잘 먹겠습니다. 리더가 이 친구였구나. 아니, 저거 알티는 어떻게 하냐?
일단 여기 빼봐. 번개같이 먹고 올 거면 칸을 만들어야 돼요. 고! 우와! 아니 벌써 다 찼어요. 아씨, 에반데. 하! 아, 쏘지마! 쏘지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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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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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우! 예! 삼백일 호! 시래가 빨리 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불러 먹었어. 다른 놈. 응. 잠깐만. 아이씨. 빨리, 빨리, 빨리. 아, 나 괜찮아. 난, 나 괜찮아. 아이, 왜, 왜. 빨리, 빨리, 빨리. 그냥! 노노노노노! 빨리, 빨리, 빨리. 됐어! 됐어, 가자! 아니, 아니, 잠깐만. 아니, 안 먹어! 아니, 아니. 중갑? 못 참지? 얘 대신, 얘. Oh my god. 다 됐다. <laughs> 자, 가자! 이거 집에 갈 시간인 것 같아요. To, to the, to the home. 사 점 사? 사 점 사인데 이게 최선이야. 솔직히 이거 뭐 더 먹으려고 하는 게 에바예요. 다 갈렸는데? 아니 어차피 저거 갑바도 다 갈렸어. 내가 아까 먹었던 거. 스플랫 두 개 합치라고요? 감사합니다. 이것이 멋있는 훈수지. 감사합니다.
내가 보기엔 얘 가방 안 갖고 다니는 애 같아요. 왜냐면은 얘 친구랑 이 티엑스 모딩이 같아요. 그러니까 얘는 먹이러 왔어. 먹이러 왔는데 죽었어. 그래서 친구 두 명이 붕 떠버렸어요. 아, 계단 리그. 아, 그 가방. 아, 깜빡할 뻔. 감사합니다. 야, 큰일 날 뻔. 맛있는 거 있잖아. <gasps> 탄 빼봐. 집착해. 손 눈보다 빠르니까. 와, 신나게 싸운다. 저는 신나게 먹고요. <laughs> 있어요. 자, 요거랑 요거. 그리고 수류탄 천에. 칸성비 안 나와. 예, 예. 수류탄 천에고. 예, 천에요. 예, 예. 어, 모르핀 하나 빨고, 스쿼시 얘 버리고, 끼고, 스쿼시 넣고, 수류탄 대신 엠씨비 하나 넣고, 손잡이는 안 껴지고, 에스엠비 천에, 에스엠비 괜찮아요. 칸성비 좋아. 어, 다 먹었다. 술분 먹고 출발. Let's go. 투시온카도 있어요? 아, 투시온카 만 이천 원. 투시온카는 괜찮아. 오발짜리? 오발짜리 탄창 있어? 버렸잖아요. 씨큐알 세븐 비싼데 릴레이드 떼져 있어요. 그리고 세 발. 더 넣을 자리가 없어. 그 세 발. 누가 왔다. 디투 탈출했다. 오케이. 클클클클. 디투 눌려있죠? 눌려있으면은 괜찮아. 존버 없어. 디투 국룰 중에 하나가 눌려있다? 존버가 없다 라는 소리입니다. 반대쪽 닫혀있는데 안 들릴게요. 이거는 바로 탈출. 그냥 번개같이 바로 감. 유탄 존버라면? 아, 없다니까. 나를 믿어요. 여러분들 우리 사이 끈끈한 사이잖아. 불 꺼놓은 게 아니라 유리 깨놨어요. 지지? <laughs>